오늘 이 봐봐, 다들 약속하고 나왔어. 자, 칠 번개 슈드입니다. 이번에도 일단은 아홉 시 쪽에 화염 투척기 들어갔고요. 자, 역시나 칠 번개 일진 써가지고 독수리 타워랑 임페, 석궁 잡아냈습니다. 오늘 슈퍼벌룬 넣어가지고 여섯 시 쪽 대공포 정리하고요. 아홉 시 쪽 대공포는 화투가 정리해줍니다. 음, 아처 타워 하나를 더 잘라주네요. 다섯 시 방향에 있는 거. 되니까 이렇게 들고 왔을 텐데 실전에선 지금 통하지 않고 있거든요. 물론 퍼센트 높은 공격들이 나오긴 하는데 완판 안 나오고 있어. 자, 분노 깔고 이제 홀 쪽으로 바로 바바킹을 잡고 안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야겠네. 자, 투명마법 타워 발동도 되기 전에 슈드가 분노받으면 엄청 세거든요. 금방 제거됐고요. 오히려 투명마법 타워에 도움을 받은 느낌. 어, 가려주잖아. 자, 모놀리스 얼려서 가고 바바킹 아처퀸은 다섯 시 방향에 들어갔습니다. 모놀리스 한번 더 올리고 분노 이어서 가는데 모놀리스를 지금 또 못 잡고 있어. 이러면 또 슈드 다 녹잖아. 자, 슈퍼 미니언 나와서 슈드 왼쪽에 있는 건 다 죽었고 워든이 또 모놀리스한테 타겟팅 돼서 죽어버립니다. 일단 분노받은 슈드가 모놀리스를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는 좀 그래도 밀린 것 같다. 이거는 그나마 클랜성까지 왔네. 오, 자, 방출기 밀고. 오, 이거는 좀 밀린 것 같아. 그래, 이렇게 돼야 되는 것 같아. 이 조합 자체가 이렇게 돼야지. 자, 이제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아처킹하고 같이 가고 이제 로챔 넣어가지고 가야 돼. 자, 좋아한다, 좋아한다. 셀리뉴 좋아한다. 방방 뛰고 있죠, 지금? 의자가 들썩들썩. <laughs> 야, 개 좋아하네. 화투에서 슈드가 또 나오면서 로챔 체력을 깎아주고 있고요. 자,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 로챔이 잡혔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안 파죠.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제대로 안 되다가 마지막에는 통했네. 칠 번개 슈드 또 새로운 조합이 나오네요. 앤디 선수의 공격 조합은 인드란데 해골과 박쥐가 있습니다. 자, 여섯 쪽에 라바랑 벌룬을 또 많이 넣어가지고 모놀리스까지 잡겠다는 겁니다. 야, 저건 특이하게 또 모놀리스가 밖에 나와있네. 열두 시 쪽에도 박쥐 마법 하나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드래곤 라이더로 정리를 해줍니다. 이거는 독수리 타워까지 잡겠다는 거야. 지금 독수리 타워 라인 쪽을 보면은 대공포만 잡아내면 박격포, 대포밖에 없죠? 공중 방타가 없어. 그래서 정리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홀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자마자 주요 방타 세 개 잡았어. 모놀리스, 독수리 타워, 홀. 그리고 세 시 쪽에 박쥐 어그로 끌고요. 인드 들어갑니다. 투석기 한번 더 올리고요. 뭔가 인드가 벌써 다 녹은 느낌인데요, 이거 지금? 무적은 언제 쓰지? 힐 마법이 있긴 한데.
아직 영웅 파트는 진행이 안 됐어. 바바킹 아처퀸은 아직 투입조차 안 됐습니다. 자, 이제 무적을 써가지고 센터로 들어갑니다. 자, 힐 마법 깔아주고 워든 석상 올리고 클랜성까지 잡아야 돼. 클랜성 유닛 안 나오게. 자, 임페 잡으면은 뭐 클랜성도 충분히 잡을 것 같고, 이제서야 바바킹 아처퀸이 들어갑니다. 자, 싱글도 잡았고, 자, 멀티 올려가지고 투명으로 가리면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오! 야! 인드가 멀티 잡았고 해골 마법 어그로 써가지고 로챔 투입합니다. 자, 독마법 깔아주고요. 벌써 웃고 있는 앤디 선수인데 이거 지금 너무 좋습니다. 저는 처음 봤을 때 인드가 녹고 있길래 이거 맞는 건가 했는데 영웅들이 안 들어가고 있었어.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야, 완파를 때리는, 야, 이번에는 이 차전은 배드징어의 앤디 선수가 영웅이 돼버렸네. 자, 이거는 퀸이 일드고요. 야, 진짜 아, 이거 약간 선수 공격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오늘 용이 진짜 많이 나와. 인드부터 시작해서 일드, 슈드까지. 퀸이 일드는 솔직히 잘 안 쓰거든요, 고올에서는. 근데 오늘 퀸이 일드만 해도 지금 한 세 개 나온 것 같은데? 자, 예티 한 마리 세 시 쪽에 넣어주고요. 화염 투척기는 아홉 시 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홀 쪽으로 일드가 들어가겠죠. 앞만 봐도. 약간 이런 거네. 이거는 퀸하고 화투로 양옆 정리하고, 약간 마법이 많이 들어간다거나 컨트롤이 좀 필요한, 컨트롤을 요하는 구간은 그냥 용으로 무 밀어버리는 느낌이야. 물론 저기도 이제 컨트롤이, 마법 컨트롤이라든가 타이밍이라든가 그런 게 필요하겠지만 퀸일보다는 솔직히 워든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안정적이거든요. 무적도 있고 하니까. 지금 홀 잡고 무적 써가지고 모놀리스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일드가 잘 들어왔어, 센터로. 모놀리스 잡고 클랜성 잡으면서 조금 더 정리해주면 될 것 같다. 음, 퀸은 이제 투석 기방으로 들어가겠죠? 자, 클랜성은 정리될 것 같아. 뭐 방출기도 좀 정리해줄 것 같고. 워든이 독수리 타워 잡아주면 좋은데. 독수리 타워! 독수리 타워 잡았어. 오! 그리고 바바킹을 지금 열한 시 방향에 넣어가지고 갑니다. 워든 죽었고요. 자, 화투 터지면서 예티 나오고 방타를 정리하러 갑니다. 이제 로챔까지 넣어가지고 방타 정리하러 가죠? 야, 이거 좋다. 나쁘지 않다, 이거. 자, 분노마법타워 발동된 건 좀 아프겠지만, 힐러는 높겠지만, 자, 퀸 스킬 빠지고요. 대포! 어우, 퀸 살았다. 석궁까진 잡아주라. 잡았다, 잡았다. 자, 이제 아이스랑 투명 있어, 아직. 이제 분노마법 타워도 이제 끝났어. 이때 빨리 다 잡아야 돼. 충분하지. 분노마법 타워가 없으면 잡을 수 있지. 야, 스테판 선수 좋아하네. 근데 이거 완파 맞아? 스테판?
와, 이거 거의 안 될 뻔도 했네. <laughs> 자, 퀸이 일드야 또. 자, 세 시 쪽에 화염 투척기 넣어주고요. 아처퀸은 아홉 시 쪽을 정리합니다. 근데 이거는 왜 아처퀸이 열두 시나 세 시에서 가는 게 아니고 왜 아홉 시에서 가는 거지? 아, 복귀 있네. 자, 예티로 한 시 쪽에 정리해주고요. 야, 진짜 슈드 일드가 많이 보이고 있어 갑자기 또. 자, 그리고 아홉 시에 살짝 정리하고 또 열두 쪽에 넣어줍니다. 이제는 일드로 홀 쪽을 그냥 밀어버리고 나중에 영웅들로 정리하는 느낌의 공격이 많아지고 있어. 이제 퀸일도 더 이상 하기가 힘들다는 거지. 분노 마법타워도 그렇고. 자, 이제 일드 홀 쪽으로 갑니다. 자, 분노 바로 깔았고. 자, 모놀리스랑 퀸 한번 올려주고. 자, 퀸도 잡아줬고. 자, 부, 분노 깔아서 로챔까지 잡으면서 모놀리스랑 홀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잠깐만 잠깐만 무적 썼다. 야, 그 봐봐, 위험할 때 무적 딱 썼어. 그리고 분노받은 일드가 홀 쪽에 붙었습니다. 홀 정리 가능해. 싱글까지 잡게? 잡나? 아, 싱글 못 잡았다. 자, 홀만 잡고 터졌어. 아, 근데 퀸 쪽 얼굴 나왔다. 근데 저거 얼굴 저 힐러까지 어는 거 아닌가? 아, 근데 힐러가 투석기인데 막고 있어. 안 돼! 자, 투석기 올려주고요. 자, 슈퍼 드래곤이 화투에서 나왔습니다. 자, 팔십 퍼센트 이별 이상 해야 되거든요? 자, 이제서야 바바킹을 넣어주면서 퍼센트 올리러 갑니다. <laughs> 아, 이거 완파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겼네. 어, 완파도 될 것 같은데? 독수리 타워 퀸이 어, 로챔 스킬 써서 잡았고 바바킹 스킬 쓰고. 자, 디기로 마비 석궁 잡아줘야 되는데. 자, 석궁은 잡아줬는데 로챔은 죽었어. 자, 퀸이 멀티를 잡고 저기서 장인이 잡고 벽 쳐야 돼. 아니면 돌아나가거나. 오, 돌아나간다. 야, 완파다. 여러분들, 새로운 조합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이런 배치는 이렇게 뚫어야겠네. 아까 슈드도 그렇고 일드도 그렇고 오늘 완파는 슈드 일드밖에 안 나왔어.